이 어트랙션은 구십 퍼센트 정도 신상이다? 이렇게 미디어를 활용한다면 환영입니다. <laughs> 우리가 디즈니예요? 라고 비웃는 분들도 계셨어요. 올랜도 디즈니월드가 새롭게 오픈한 놀이기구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테마파크 버프입니다. 거의 매주 새로운 소식이 끊이지 않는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올랜도 디즈니 월드인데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더 레지스턴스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어트랙션을 새롭게 오픈한 지 삼 개월? 사 개월도 되지 않아 또 새로운 어트랙션을 오픈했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입니다. 이미 많은 탑승 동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되었기 때문에 쉽게 탑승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것은 거의 대부분의 어트랙션들이 그러하긴 하지만 이 어트랙션은 영상을 미리 보시면 재미가 반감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wow, wow, wow 할 만한 포인트가 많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탑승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꼭 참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 영상을 통해서 갈증을 조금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아주 조금만 노출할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가 어떤 어트랙션인지 알아보고 오픈식 현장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는 미키와 미니가 있는 카툰 세상, 즉 만화 속 세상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고 그 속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루고 있는 dark ride입니다. 스릴은 없지만 내부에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그런 어트랙션이죠. 미키와 미니가 만화 속에서 소풍을 가는데 우리가 구피의 기차를 타고 따라간다는 설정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구피가 운전하는 기차의 앞부분이 떨어져 나가고 우리가 타고 있는 기차 차량들은 만화 속 여기저기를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된다는 스토리입니다. pre-show가 정말 대박인데 역시 영상으로 미리 보시면 안 됩니다. 직접 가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특히 여기저기 미디어를 굉장히 많이 활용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쓰리디 안경을 쓰지 않아도 입체처럼 보이는 이와 이분의 일 디를 썼다고 알려져 있죠. 수시로 변하는 미디어 속에 우리가 노출된 느낌이라 굉장히 화려하고 만화 속에서처럼 굉장히 정신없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이 어트랙션은 백 퍼센트 신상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구십 퍼센트 정도 신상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본래 이 자리에 있던 어트랙션, 그 ride 시스템, 즉 trackless, 레일이 없이 움직이는 어트랙션 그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했기 때문인데요. 물론 그 외에 내부적인 인테리어, 스토리와 테마, vehicle, 즉 차량의 움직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전에 있던 어트랙션은 그레이트 무비 라이드라고 하는 이름의 어트랙션이었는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dark ride였습니다. 천천히 움직이는 차량을 타고 여러 영화 속 세상을 들어가 보는 스토리였죠. 에일리언, 오즈의 마법사, 인디아나 존스, 메리 포핀스 등의 영화 속 세상을 제 두 눈으로 체험하는 어트랙션이었는데 중간에 굉장히 신기한 진행 방식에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는 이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그전 어트랙션 생각이 나지 않도록 내부 환경을 싹 다 뜯어고쳤습니다. 그 전이 영화였다면 이제는 완전히 만화 속 세상을 만들어 놓은 거죠. 새로운 어트랙션이 오픈하기 전에 디즈니가 늘 그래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전야제 겸 오픈식을 진행했습니다. 불이 꺼진 어트랙션 입구 앞에 댄서들이 나타나 춤을 추고 곧이어 이 어트랙션의 진정한 주인공들이죠. 미키와 미니 그리고 캐릭터 친구들이 나와 함께 춤을 춥니다. 여기서 나오는 음악이 바로 이 어트랙션을 탈 때 계속 들을 수 있는 어트랙션 주제곡입니다. 이어서 어트랙션의 이름을 알리는 사인물에 불이 점등되고 불꽃이 터지면서 오픈식이 마무리됩니다.
Okay, everyone, on the count of three, everybody. One, two, three.
늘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이지만 디즈니나 유니버셜은 이렇게 어트랙션 하나하나마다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브랜드화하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오픈식도 화려하게 하고 관련된 상품들도 많이 개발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테마파크들이 좀 배워야 할 점이기도 합니다. 어트랙션을 그냥 단순히 놀이기구로만 생각하고 브랜드화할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 오픈하는 주 그 주 한 주만 뭐 입구에 풍선 좀 달아놓고 마치 마트 개업식처럼 오픈식을 하는데 이런 점들이 좀 아쉽습니다. 브랜드화를 시키지 않으니까 어트랙션 관련된 상품 개발도 없고 단순히 오픈 기념 할인 프로모션을 하는 데에만 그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디즈니는 역시 상품도 공격적으로 개발해 놓았습니다. 어트랙션 vehicle, 즉 차량 형태를 딴 머리띠부터 기차 모양의 장식품, 호루라기, 머그컵이 나왔고요. 특히 올랜도 디즈니월드는 티켓, 각종 결제, 호텔 열쇠 등을 모두 이 매직밴드로 할 수 있는데 이 매직밴드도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차량을 본따서 만든 장난감이자 장식품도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정말 대박이라는 건데요. 이런 것이 일종의 브랜드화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디즈니에서는 이렇게 한다, 유니버셜에서는 이렇게 한다 라고 조언을 해드리면 우리가 디즈니예요? 라고 비웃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들은 아이피, 즉 탄탄한 원작들이 있고 우리나라 테마파크들은 그런 게 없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이 기차의 어느 부분에서 특정 아이피를 느낄 수 있나요? 그냥 그 어트랙션의 차량을 모형화했을 뿐입니다. 디즈니가 이렇게 어트랙션 상품들을 내놓는 이유는 손님들로 하여금 내가 탔던 놀이기구가 이런 모양이었지, 이 정도의 뭔가 타고 나왔을 때의 벅찬 감정을 톡하고 건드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상품으로 매출을 대박 올리겠다, 뭐 이런 마인드보다는 이런 상품을 개발하고 내놓음으로써 이 어트랙션이 굉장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고 강한 이미지와 강한 인상을 심어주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매출이 올라가게도 되고요. 어, 다시 한번 그 어트랙션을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죠. 어트랙션 속에 등장하는 것과 비슷한 모습을 한 캐릭터들의 인형도 나왔네요. 그리고 디즈니가 연간 회원들의 마음을 건드리는 방법, 그들만을 위한 상품도 개발하는 건데요. 연간 회원을 위한 특별한 티셔츠와 매직밴드, 그리고 핀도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핀도 나왔어요. 자, 어떠신가요? 너무 타보고 싶으시죠? 다크라이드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구나 싶어요. 사실 미디어를 활용한 어트랙션에 강한 거부감을 느끼는 편인데 이렇게 미디어를 활용한다면 환영입니다. 역시 디즈니의 상상력은 그 수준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오픈하는 날에는 대기시간이 순간적으로 다섯 시간까지 나온 적도 있었는데요. 패스트패스 예약이 가능한 어트랙션이니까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예약을 해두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우리말로 보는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 각종 팁과 비밀을 알려드리는 해설이 함께하는 미키와 미니의 런어웨이 레일웨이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요. 이 영상들 역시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